자, 이번 시간에는 5장 아치 그 중에서 첫 번째 시간인 5-1의 개설과 그 다음에 아치의 구조적 특성 및 형식을 알아볼게요. 자, 그러면은 공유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뭐 아치의 형식과 그 기본적인 개설 볼게요. 개설. 구조적 특성으로 아치는 주로 압축력을만 받는 구조물이에요. 아치라 하면 우리 이렇게 생긴 거 알잖아요. 이렇게 생긴 거. 아치 터널 뭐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아치 구조물이죠. 그래서 하중이 가해지면 이 수평력이 생겨요. 수평력이. 그래서 굉장히 큰 암반이라든가 이 하중이 수평력으로, 물론 이것도 생기죠. 즉 크게 얘기하면은 여기 하중이 가해지면은 이 하중을 이렇게 삼각형 형식으로 받는 거죠. 이거의 합력과 이거의 합력으로 받는 거죠. 그래서 수평 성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그냥 일반적인 아치인 경우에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일반적인 보인 경우에 이렇게 하중이 가하면은 반력이 이렇게밖에 안 생기잖아요. 수평력은 0이니까 이렇게밖에 안 생기는데 이건 보고 이거는 아치잖아요. 아치를 하면 애는 이 하중에서 수평력이 생겨요. 이거의 수평 성분이. 애는 수평 성분이 없잖아요. 이 수평 중에 Y 방향 합력이 이거가 이제 생기기 때문에 수평력으로 받는 시스템이라 굉장히 효율적인 방법이죠. 그래서 이거 아치하고 또 이제 그 대치되는 게 케이블 구조물이에요. 그 현수교 같은 경우에 우리 광안대교라든가 뭐 이렇게 그 영종대교라든가 현수교는 이렇게 주탑이 있고 그 다음에 보강형이 있고 애를 이렇게 케이블을 이렇게 달잖아요. 이렇게 현수형으로. 그래서 이 girder를 갖다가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매달아 놓는 거다 현수한다는 거죠. 서스펜션 브릿지. 이것도 이제 아치 형식이에요. 이것도 요 라인이. 그렇지만 얘는 이 여기에 이 차량이 이렇게 있으면 하중을 갖다가 잡아당겨서 요거에 인장이 되죠. 이게 이제 어떤 형식이 되냐? 인장이 되죠. 이렇게 인장으로 가고 압축력으로 잡아당기면은 어떻게 돼요? 이게 압축력으로 전달이 되잖아요. 기둥의 압축력으로. 그래서 얘가 인장이 돼요. 인장. 그래서 케이블은 인장력만 발생하고 요 라인에 여기는 누르면은 이게 요 사이에는 압축력만 발생해요. 압축력만.
왜냐하면 이 삼각형 이렇게 이 하중을 애가 이렇게 받아주는 꼴이니까. 그래서 구조적인 용도로는 이게 아치도 장경간 아치가 있어요. 아치교, 그 다음에 케이블인 경우 인장만, N은 인장만, 인장, N은 압축만, 현수교, 뭐 그 다음에 건축 구조물 중에서 지붕 구조물, 그 커다란 그 돔형이라든가 스타디움 같은 거 있잖아요. 그 대공간을 만들려면은 아치형이 이제 많이 쓰이죠. 그래서 구조적 이점으로는 아치 형식을 하려면 이제 강도 고성능 구조 재료를 개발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prestressing 기법도 이제 많이 발전을 해서 적용을 하고 있고, 가설공법도 또 있어야 되고, 그렇지만 이제 구조적으로 굉장히 스테이블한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효율적이죠. 효율적. 왜냐하면 여기 이제 콘크리트 같은 게 이제 압축이잖아요. 압축. 이게 아치는 압축이다. 콘크리트는 압축, 돌도 압축, 인장이 약하잖아요. 근데 압축에 강한 재료로 만들기가 좋은 거죠. 콘크리트나 돌 같은 경우에는 인장이 약하니까. 그래서 그 구조 형식이 단순하고 시공성이 우수합니다. 현대에서는 장대 교량이나 또는 대공간의 구조 형식에 자주 사용합니다. 자, 다음. 그래서 아치의 구조적 특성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서 형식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중에서 이쪽에 아치가 고정이 되어 있는 걸 갖다 양쪽이 고정되어 있는 거를 양단 고정 아치, 양단 고정 아치라고. 고정이 아니고 이게 힌지가 있는 걸 갖다가 힌지가 활절이잖아요. 그래서 이활절, 이게 힌지가 두 개다. 이활절 아치. 그런 다음에 여기 얘는 이제 부정정이에요. 이제 나중에 알겠지만, 그 다음에 여기가 힌지인데 가운데 이제 내부 힌지, 내부 힌지를 선 것 갖다가 힌지가 하나, 둘, 세 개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 삼활절 아치라고 그러고, 요게 이제 정정 구조물이에요. 정정.
정정 구조물. 왜냐하면 미지수가 하나, 여기 지금 얘기지만 하나, 둘, 셋, 네 개잖아요. 미지수가 네 개니까 또 평행방정식 세 개로 풀 수가 없지만 여기서 0이라는 거 방정식 추가 방정식이 생겨서 미지수가 네 개고 방정식이 네 개이기 때문에 정정 구조물이라 평행방정식만 갖고 풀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 요 이활절 아치는 미지수가 하나, 둘, 셋, 네 개고 쓸 수 있는 방정식은 세 개죠. X방향 합력은 0, Y방향 합력은 0, 모멘트는 0. 그래서 N은 부정정이에요. 부정정. 물론 양단 고정도 하나, 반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니까 3차 부정정이죠. N은 1차 부정정이고. 그래서 이제 크게 우리가 나누는 거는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요. 양단 고정 아치냐, 이활절 아치냐, 삼활절 아치냐. 이제 우리 구조역학에서는 주로 이제 관심 있어 한 부분은 요거죠. 요거 해석하는 거. 요거 이제 나중에 다음 장 5.3절부터는 손으로 푸는 방법을 하지요. 자, 그래서 대아치의 형식이 이제 굉장히 많이 발전됐어요. 이게 아치는 아치인데 이게 트러스 형식으로 이렇게 가는 거를 트러스 아치라고 그러고, 그다음에 아치, 메인 아치 이렇게 놔두고 이 보강형을 갖다가 이게 인장한 tied arch가 있고, 그다음에 요 위로 차가지가 다니는 요 아치가 있고, 그 위로 다니는 걸 spandrel 아치형이라고 그러고, 이걸 조금 보강되어 있는 걸 두꺼운 거를 보강택 아치다. 뭐 이름이 굉장히 많아요. 그만큼 많이 사용된 거죠. 저 다음에 하나씩 볼게요 또. 자, 이거 볼까요? 이거는 이 그림은 저기 여수 영취산? 영취산이라고 하나? 영취산 흥국사에 가면 1639년에 만든 홍교라는 게 이제 무지개교잖아요. 무지개 홍자잖아요. 이게 무지개. 원래는 홍예교라고 해가지고 무지개 예. 그래서 이 무지개처럼 생겼잖아요. 예, 그래서 무지개 다리다. 그러니까 요게 이제 그 한자로는 홍교다, 홍예교다, 또는 홍예교라고도 해요. 예교. 무지개 홍, 무지개 예. 이거 빼고 그냥 홍교. 그래서 흥국사 여수에 가면 이게 보물로 지정되어 있어요. 이거 보시면은 1600년대가 조선시대네. 조선시대에서 아주 오래된 건데 지금 이렇게 원형이 그대로 남아있죠. 그래서 이제 이 돌로 만든 거죠. 이게 압축이니까, 돌이 압축이 강하니까 이게 지금 보존이 되는 거죠. 이렇게 아치.
그래서 요거 아치가 이제 요 N 꼭대기에 요 마지막에 이제 key seg라 그래요. Key seg. 요렇게 해서 여기까지 올라와서 마지막에 요 딱 요게 하는 거 key seg. 자, 그다음 더 볼까요? 다음엔 또 뭐가 있나? 자, 이거는 또 우리 석빙고. 석빙고 내부죠. 얼음을 저장하던데 여기도 보면은 지하 대공간 이게 아치 형식이잖아요. 이렇게 아치형 그대로 아치 이렇게 터널 같은 걸 만들었죠. 이렇게. 그리고 돌로 이렇게 정확하게 만들었네. 딱 잘라가지고 석빙고. 그래서 이것도 보물 66호로 지정이 되어 있고 경주에 있습니다. 제작연도는 대략 1738년 정도 되고요. 그래서 이 아치 구조물을 만드는 거는 아주 오래된 오래된 역사죠. 자, 다음. 자, 볼까요? 요거는 이제 최근 근대적인 건데, 근대적인 아치인데, 여기 한강이에요. 한강. 서울 가면 이제 한강이고, 여기 이제 밤섬이고, 이 서강대교, 서강대교. 그래서 이걸 닐센 아치교라고 이렇게 생긴 걸 닐센 아치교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주경간이 150m 정도 됐다. 그리고 1999년에 만들어졌고요. 이 서강이 이제 이 동네 사람들이 한강을, 이게 한강이거든요. 지금 이게 한강. 한강을 부를 때 서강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냥 서강대교가 된 거예요. 한강을 갖다 서강이라고 그랬어요. 서강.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main steel girder, steel arch가 이렇게 있고, 애도 이렇게 있고, 두 개 연결한 다음에 이제 케이블을 이용해서 요 보강형을 매달아 놓은 거죠. 이렇게 이렇게 경사지게 이렇게. 케이블 또는 뭐라 그러냐, 로드, 철근 같이 생긴 걸로 인장재로, 봉제로 한 경우죠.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예제를 볼까요? 이렇게 좀 더 봅시다. 자, 요거는 이제 <clears throat> 우리 저기 서울 갈 때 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타고 서울 갈 때 대전 경부고속도로 대전 출입구 정도 가면 오른쪽에 대전 육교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콘크리트 아치예요. 아까는 이제 쇠로 만들었잖아요. 이렇게 이게 다 콘크리트. 이게 압축력을 받고, 그 다음에 얘 애도 압축을 받는 기둥으로 만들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생긴 것 갖다 아치 위로 이게 뭐가 지나다니는 걸 갖다 상로식이라고 해요. 상로식. 그리고 요게 이제 철근 콘크리트로 만들었어. 요게 콘크리트로 만든 거예요. 콘크리트로. 삼면가.
그리고 이게 주경간의 길이가 165m, 1970년대 아주 오래됐네요. 그래서 요거 경부고속도로에 고속버스를 타거나 아니면은 그 대전 그 IC쯤에 가면은 서울 올라갈 때 우측편에 이제 보일 거예요. 또는 이제 차량 운전하고 가면은 보일 수 있어요. 또 나중에 보면 아치다라고 생각하시면 콘크리트 아치고요. 또 뭐가 있나. 요거는 방화대교네요. 이거 한강에 있는, 요게 이제 한강이에요. 한강. 한강에 저쪽 그 어디야, 인천대교, 인천공항 갈 때 서울에서 이렇게 해서 이게 지나가는데 이게 트러스 아치예요. 여기 아치는 아치인데 이제 경간이 이게 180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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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80m고, 180m고, 서울에 있고 방화대교고 트러스 아치교고 주경간은 한 180m 정도 된다. 또 다른 예제가 요거는 이제 김천부용, 여기 이제 경부고속도로예요. 요거 이제 경부고속도로 타고 경부고속도로 타고 가다 보면 이 경간이 굉장히 길잖아요. 이게 한 번에 교량으로 못 가니까 이게 아치교로, 이게 여기는 고속철도 KTX 지나가 서울 방향에 KTX. 여기가 이게 김천이에요. 김천. 김천이고 요 경간장이 125m. 달이 이제 요 tied arch를 만든 거죠. Tied arch. 그래서 요 경간의 상판을 여기 이 봉제를 이용해 가지고 축부제를 이용해서 매달아 놓은 상태예요. 김천 가면 있어요. 김천. 이름이 이제 모암교네. 모암교. 고속도로 운전하다 보면은 금세 나타나니까 김천 IC, 여기 김천시예요. 김천시. 가보면 알 수 있어요. 이쪽으로 가는 게 이제 지금 마산 내려가는 길이, 부산하고 마산 내려가는 길. 이쪽이 서울 가는 길이, 이쪽으로 서울. 자, 그리고 또 어떤 예제가 있나요? 자, 요거 이제 가까이 있는 부산대교, 부산대교. 부산에 가면 저기 이런 세로 이게 뭐냐? 이걸 갖다가 tied식 중로 아치교. 중로, 아까는 이제 상로는 이 위로 지나가는 거고, 중로는 요 아치 중간에 지나가는 걸 중로라고. 그래서 이 tied식, 이게 이제 tied라는 거, 이게 이제 축부제라는 거죠. 축부제로 이렇게 부산대교가 있어요. 주경간이 꽤 기네요, 여기는. 그죠? 260m나 되네요. 굉장히 기네. 자, 그리고 또 가까이 뭐가 있을까요? 일단 지우고.
하나 더 봅시다. 자, 그리고 이제 통영 가끔 가보면 통영대교라고 있어. 통영대교. 그래서 1996년에 만든 에드 트러스 아치, 아까 방화대교처럼. 얘는 이제 이것도 이렇게 만든 트러스 아치고, 여기 판을 이 케이블로 지지를 하고 있고, 149m예요. 통영에 가면 있어요. 통영 뭐 여기 1시간이면 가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우리 이제 저쪽 창원 넘어가다 보면 여기 봉암교가 있어. 여기 마산, 저기 이쪽으로 가면 창원, 이쪽 마산, 여기 이렇게 생긴 아치교가 하나 있죠. 길이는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72m. 예, 이렇게 생긴 거를 갖다 이게 parallel하게 이렇게 가는 걸 갖다가 랭거 아치교라고 그래요. 랭거 아치교. 랭거 아치교. 1981년에 만들었고 72m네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가까운데 또 뭐가 있을까요? 요거 이제 요것도 마산 저도 연육교라고 해가지고 이것도 닐센 아치교 형식이죠. 가운데가 만나고 이게 벌어지는 형식이니까. 그리고 이제 요거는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지지를 했는데, 여기가 원래 교량은 요거 이제 육교 이렇게 트러스 돼 있어요. 이게 트러스 이렇게 아치 형식이었는데 지금도 있어요. 이게 허물지 않고. 여기가 저도죠, 저도. 요쪽에 잠수함 기지가 요쪽인가 있어. 그래서 여기 이제 저도인데 여기서 넘어갈 때 요 교량이 이제 위험하니까 이거 일제시대 때 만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폭이 되게 차는 못 지나다니고 사람은 지나다녀요. 사람은. 그래서 옆에 이제 저도 들어가는 새로운 교량, 차도 지나다니는 큰 교량을 하나 만들었죠. 그게 이제 182m네 길이가. 그래서 저도 연육교. 저기 마산 저도라고 그래요. 이게 저도에 가면 연육교라는 거는 섬과 육지를 연결하는 교량을 연육교라 그래요. 저는 봤으면 알겠지만 아치교는 경간장이 대략 어떠는가요? 아치교. 대략 한 보니까 150m에서 뭐 한 250m 이 정도 범위에 있지 않아요? 그죠? 뭐 물론 70m짜리도 있지만 아치교가. 그래서 요 정도 경간장에서 한 100m에서 300m 정도에 쓰이는 것 같아. 100m에서 300m짜리는 아치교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국내에 많이 있고 옛날부터 많이 써오던 형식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그리고 그래서 아치의 구조적 특성을 한번 또 살펴보면 여기 이제 표현이 되어 있죠. 단순보인 경우에 하중이 가해지면 반력이 이제 수직으로 작용을 만들어지고요. 전단력도를 그리면은 요 AI만큼 이렇게 올라갔다가 등분포 하중이 없으니까 쭉 가죠. 그 다음에 P만큼 축 떨어지죠. 여기 떨어지는 양이 P예요. P의 크기예요. 그러다가 여기서 여기까지는 하중이 없으니까 쭉 갔다가 close 되겠죠. 그럼 이게 이제 전단력이죠. 전단력. Shear force diagram. 우리가 이걸 3장에 열심히 했어요. 자, 그런데 모멘트는 여기 힌지니까 0이고, 그 다음에 롤러니까 0이겠죠. 그리고 요 면적만큼 올라가겠죠. 그리고 constant한 기울기니까 얘가 쭉 올라갔다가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집중하중에 있는 바로 밑에 모멘트가 제일 커요. 얘는 모멘트예요. 모멘트. BMD, bending moment diagram. 그래서 최대 모멘트가 되게 커요. 그래서 그 모멘트가 크게 발생하죠. 이게 커요, 커. 자, 근데 아치 구조인 경우는 만약 똑같은 경우에 같은 위치에 P가 작용하고 힌지인 이 활절 아치를 구성했을 경우에 전단력도를 그려보면 이와 같아요. 여기 이제 여기 물론 여기 직각이니까 전단력이 있겠죠. 이만큼 표시하고, 그래서 어디선가 이제 0이 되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로 바뀌었다가 P만큼에 의해서 뚝 떨어졌다가 여기 끄트머리에서 이 어떤 전단력이 0이 아니죠. 아, 0이 아니라 일정 값이 있죠. 이런 식으로 전단력도가 나오고, 여기서 모멘트는 0이니까 0, 0 시작하되 이거만큼 해서 쭉 그려보면 이와 같아요. 그래서 최대 모멘트 크기가 이거잖아요. 최대 모멘트는 여기하고 보인 건 여기서 생기죠. 둘 다 집중하중 밑에서 최대 핀 모멘트가 생기는데 훨씬 이게 크죠. 모멘트가 훨씬 커. 그리고 단면 효율이 단순보보다는 아치가 훨씬 훌륭하죠. 그래서 아치 구조는 매우 큰 수평하중을 발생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대신 이게 없어지는 대신에 이 AX, BX가 생겨요. 내가 얘기했잖아요. 요거 AX하고 BX의 합력을 계산하면 대략 이렇게 돼요.
이 방향이 되고 L에 땡땡땡땡 이렇게 돼요. 그래서 A하고 A하고 이렇게 어떤 지지하는 축이라서 A의 수평 성분과 수직 성분, 이 수평 성분이 굉장히 커요. AX하고 AB가. 근데 단순보는 수평 성분이 없잖아요. 하중이 Y 방향 합력 0이니까 X 방향에는 없어요. 이게 0이에요. 수평이 없고 수평력이 집중하중을 수평으로 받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적인 거죠. 그러면은 N은 똑같은 거리를 단순보는 이렇게 두껍게 만들어야 되는데 아치로 하면은 얇게 만들어도 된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응력이 여기 이 휨 모멘트의 크기가 작으니까 A보다 N은 굉장히 크고 N은 감쇄돼서 모멘트가 굉장히 적게 걸립니다. 대신에 수평력이 엄청 크죠. 자, 그러면 아치 만들 때는 여기 수평력을 받아줄 수 있는 바위, 절벽, 그죠? 산과 산을 이루는 다리를 만들 때 이게 만약에 암반이에요. 암반. 암반과 암반일 때 아치가 제일 좋겠죠. 그리고 이렇게 연결하면은 훌륭한 교량이 되죠. 이게 만약에 암반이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 수평력을 받기 위해서 이따만한 콘크리트 반력을 대를 만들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수평력을 받아줘야 된다. 그리고 수평력이 암반 지지대에 아치가 들어가는 것이 좋다. 그런 거죠. 됐죠? 네. 자, 그래서 자, 공유를 중지한 거지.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뭐냐? 뭐냐? 갑자기 다시 돌아가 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아치, 우리 요거 이 아치, 아치 정정, 부정정이 아니고 정정 아치, 평행방정식만을 가지고서 반력을 찾을 수 있는 아치 형식, 즉 3활절 아치죠. 3활절 아치. 그리고 이제 케이블은 옛날에 했는데 우리는 이제 이건 안 해요. 이 교재에서 요 앞에 부분만 할 거예요. 아치 부분만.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아치의 기본적인 특성과 구조적인 특성과 어떤 형식이 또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이제 옛날부터 많이 사용해왔던 이런 고대의 아치가 얼마나 적용되었는지 잠깐 살펴봤고, 그 국내에 있는 아치교들도 이거보다 훨씬 많죠. 굉장히 많아요, 아치교가. 그리고 살펴봤고, 그 다음에 우리 지금 여기가 마산인데 마산 인근에 크게는 이제 부산, 그리고 김천, 통영, 그리고 여기 마산에 있는 아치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그래서 5.1점과 5.2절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합시다. 다음 시간부터는 이 3활자 아치 푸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